정말 잘하십니다. 당연하지. 야, 이건 연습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정말 잘하십니다. 당연하지. 역시 학생들이 잘해. 여러분 정말 잘하십니다. 당연하지. 갑니다. 첫째죠. 둘째, 둘째, 길게 웃는다. 길게 웃으면 심폐기능이 좋아지고 신체가 활성화됩니다. 저를 따라해보세요. 하! 하하! 하하하! 네, 손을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게 물고기도 되고 비행기도 됩니다. 갑니다. 시작! 하하하하! 물속으로! 하늘 위로! <laughs> 여러분 정말 잘하십니다. 당연하지. 예, 연습이 안 됩니다. 다시 합니다. 여러분 정말 잘하십니다. 당연하지. 갑니다. 셋째, 셋째, 배와 온몸으로 웃는다. 배와 온몸으로 웃으면 다이어트 효과에 좋고 오장육부가 튼튼해집니다. 저를 따라오세요. 하! 하하! 하하하! 예, 20초 이상 웃으면 이틀 더 산답니다. 몇 분 할 거냐면 2분 동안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박수 칠 준비! 시작! <laughs> 아이고 배! <laughs> 여러분 정말 잘하십니다. 당연하지. 네, 구호 하나 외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하얀 거 펼쳐주세요. 하얀 거 들고 구호 외치고 마치겠습니다. 특별재판부 설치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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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별재판부 설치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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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특별재판부 설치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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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